이게 하얀 소스가 있는데 이거는 이태리 세 가지 치즈를 섞어서 만든 치즈 소스고요. 그 위에 가져가신 거는 그라나 파다노라는 이것도 이탈리아 치즈인데 그걸로 만든 칩이거든요.
아, 그것도 치즈예요?
네네네.
음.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래서부터 소스를 전체적으로 뿌리시고요. 칩을 조금씩 곁들여서 드시면 돼요. 이쪽은 바질 라자냐인데 이탈리아 남부 지역에 집에서 어머니들이 해주시는 가정식 음식이거든요. 이 라자냐 면이 들어간 건 아니고 바질을 라자냐 면처럼 이렇게 잘라서 그걸 익혀가지고 토마토 소스랑 치즈를 층층이 쌓아서 오븐에 구워서 만든 라자냐 만드는 방식처럼 오븐에 구워서 만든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드실 때 층층이 쌓여있다 보니까 이렇게 스테이크 자르듯이 이렇게 작게 끝까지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층 이렇게 쌓여있는 채로 이렇게 입 안에 넣으시면 더 맛있습니다.
네.
빵에 얹으셔서 드셔도
네.
그럼 여기 라자냐 면이 들어간 건 아니네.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네. 원래 이름이 다른 이름인데 생소해서 이름을 약간 라자냐랑
네. 네.
아,
아, 예.
비슷해서 만드는 방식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언어의 온도 읽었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은유 작가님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다가오는 말들을 구입을 저 역시 했었습니다. 조만간 읽고 후기를 쓰도록 할게요. 제가 묵은 방입니다. 춘천일기스테이 자체가 로컬과의 상생을 모티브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작가분들의 작품도 함께 진열이 되어 있어요. 그 이유가 이제 그 작가분들을 알리는 역할을 하겠다, 그런 마음도 있는 거죠.
화천에서 유기농 농사를 지은 오디잼과 방울토마토 잼이라고 합니다. 그럼 맛있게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춘천일기 스테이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방명록 쓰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앉아있는데 여기는 다른 곳과 달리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을 하도록 돼 있어요. 저 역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을 했습니다. 짜잔! <laughs> 제가 춘천에 이번에 춘천 방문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음식점이에요. 수아마노라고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 제가 어제 감자뇨끼와 가지라자냐 그리고 와인 에이드를 먹었거든요. 이게 시그니처 메뉴에서 여러분 춘천에 오시면 꼭 먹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육림국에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5시 반을 의미하는 것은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가장 빠른 시간을 예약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5시 반으로 예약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